저희가 그 저번 주에 물만골 지하벙커, 그게 전국 최대라고 해서 다녀왔는데, 그거에 못지않게 또 바로 옆 동네에 또 지하벙커가 있다고 해서 지금 현장에 왔거든요. 근데 입구가 막혀 있어요. 뭐 예상했던 거긴 한데, 그렇지만 저희가 이제 섭외력과 그런 취재력을 이제 동원을 해서 오늘 들어가기로 했고, 문은 저기 밑에 가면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저희 글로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부산 동굴의 끝은 어디일까요? 이번엔 부산 수영구 광안동에 초대형 지하벙커가 있다는 제보입니다. 1300평 물만골 지하벙커와 견줄 만한 크기라는데 어떤 곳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여기야? 저기 아닌가?
저쪽 문이 잠겨가지고 이쪽으로 조금 동굴로 좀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 문이 잠겨서요. 아, 여기도 동굴이에요?
저기 문.
아, 샛길이네요, 약간.
새끼는 이쪽으로 들어가는 입구밖에 없습니다.
아, 네네. 원래 들어가는 거 일로 들어가네요. 저기 막혀서. 와, 이거는 완전 그냥 돌이네. 바위네. 이거는 시멘으로 최근에 조성한 게 아니고 옛날에 파놨던 굴이네. 옛날에 팠던 거를 들어가서 더 팠는가 보다. 혹시 여기 역사적 배경이나 이런 거 들으신 게 있으세요?
일제시대인가?
네.
예, 그때 이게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머리 깨진 적이 있어가지고 위에 머리 조심해야 돼. 머리 조심하십시오. 여기서부터 새로 지은 거네.
아까 문이
아, 고문이에요. 우와. 잠깐만, 이게 몇 미터 될까, 이게?
위로 붙어주세요.
네, 제가 한 2미터 되니까 한 5, 6미터 된 것 같은데. 물만골 지하벙커도 영상에서 또 촬영하시죠?
네.
거기보다 여기가 더 큽니까?
물건거리가 더 큰.
거기가 더 큽니까? 요, 근데 통로만 보면 여기가 더 큰 것 같은데.
네, 통로는 여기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물만골은 안쪽이 되게 넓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물만골은 다 용도가 있게 만들어진 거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 게 끝이어가지고 안쪽도 그냥 곳곳에도 동그랗게 된 게 끝이어가지고 여기는.
아, 끝이에요. 근데 이거 너무 크다. 여기도 막 탱크나 이런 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방마다 크기가 다 다르네요.
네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뭐 차가 왔다 갔다 하는 흔적들이 있네.
네, 여기.
이게 아마 차는 아니고 끌차, 차량용 끌차,
아, 촬영용 끌차.
장비용품.
끌차 놓은 거니까 두 바퀴.
도대체 뭘로 쓴 거지?
이건 위로 쭉 연결이 또 되어 있어서
아, 되어 있어요? 이건 나름 좀 최신에 지은 것 같다, 확실히.
관리를 하는 부분은 아니어가지고.
네, 물만골은 경동에서 하는 거고요.
네, 너무.
예. 아, 저는 여기가 더 큰 것 같은데요. 저번 주 봤던.
아, 아무래도 층고가 높고 그러잖아요, 느낌이.
아, 그래서 그런가?
네.
길 없습니다. 예, 약간 그 병원 컷이네, 병원 컷.
여기는 언제 쓰신 거예요?
그거는 내가 검색해봤는데 1970년대. 근데 그 전에 제가 들어올 때 봤던 그 바위가 있는 동굴은 오래전에 뚫었던 것 같고, 그 통로로 들어와서 여기를 확장을 시킨 것 같아. 아, 구조가
이로 가서
일로 가야 되네. 저기 뚫려 있는 거 아니야?
여기가 아마 여기가 연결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대부분 군사시설인데 <laughs> 자꾸 추측을 하면 안 되는데. 진이야, 여기가 뭐 같아?
네?
뭘로 쓰였던 것 같아?
집합?
마을처럼.
저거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이게 더 큰 것 같아, 난 느낌이.
여기 군사시설 아니야?
네?
군사시설.
군사시설 같아요, 딱 봐도. 맞죠? 여기가 중대들이 있고 장비들이 있고. 근데 이 정보가 많이 없어. 근데 70년대면 그렇게 오래 안 되는데 정보가 없을 리가 있나? 아, 이거 구독자분들께 정보를 전달해야 되는데. 와.
영화 촬영했던 것 같아요. 영화 촬영.
응? 와, 이건 진짜 날것의 그 바위 그대로네. 이거 환풍구 같은 그런 건가? 이게 뭐예요? 아, 원래 있었던 거예요?
다 녹슬어있네.
와, 이게 뭐야? 이거는 약간 제보를 받아야겠다.
이 벙커는 최초 일제강점기 광산이었던 것을 확대 개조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건립 시기는 1972년, 공식 명칭은 충무시설입니다.
전쟁에 대비해 부산시, 경찰, 534단 등이 입주해 지휘본부 역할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서울 함락 등 최악의 경우에는 청와대, 군수내부도 사용합니다. 1997년까지는 을지훈련 때 지휘본부로 쓰이다 이후 사용이 중단됐습니다. 길이는 270m, 폭은 최대 4.5m, 총면적 1200평 규모입니다. 5,000명까지 수용할 수 있습니다. 광안동 지하벙커는 독특한 시설답게 영화, 예능, 뮤직비디오, 넷플릭스 드라마 등 촬영 장소로 자주 쓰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영화 감기, 부산을 비롯해 드라마 더킹 투하츠, 완벽한 스파이 등 모두 29개 작품을 촬영했습니다. 특히 무한도전 공개 수배편에 나오면서 많은 사람이 충무시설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부산 충무시설은 예술을 접목한 미디어아트 벙커로 조성이 추진됐지만 소방시설 부재로 지금까지 사업이 중단돼 왔습니다. 그러나 규모나 형태, 위치를 봤을 때 미래 자산으로 활용할 가치가 커 보였습니다. 인근 물만골 지하벙커와 마찬가지로 역사적 의미도 깃들어 있습니다. 부산의 콘텐츠를 보여줄 세계적인 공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